아, 우물 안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어, 오늘도 그 아들과 같이 주식 이런 그 투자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들 그 뭐 물어볼 거 생각난 거 있어?
아, 네. 그때 또 하나 생각났죠?
응,
어, 그러니까 주식 투자할 때 있잖아요.
어, 어, 응, 어, 어.
아빠는 매수, 매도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런 타이밍은 어떻게 잡아요?
타이밍?
그렇죠. 그거 중요하죠.
아, 그거는 글쎄 아빠 같은 경우는 뭐 장기 투자자 입장이니까 그 장중에서는 이렇게 사지 않고 주로 종가에서 사는 편인데, 어, 물론 차트 같은 걸 보지 않고 그 좋은 기업을 발견했느냐 이게 중요하지 않을까?
종가. 아,
그 마치 우리가 그 아빠 다닐 때는 국민학교지 요즘은 초등학교인데 그 그때는 우리 때는 그 본가으로 소풍을 가면은 꼭 보물찾기를 했다고.
그렇죠. 어, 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보물찾기는 뭐 돌밑자에다가 그 어, 숨겨놓기나 하고 이렇게 했다고.
보물찾기. 어, 뭐 하나 숨겨놓고.
나무 위에 올려놓기도 하고.
그렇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좋은 기업을 발견했다.
네,
그럼 좋은 보물을 찾은 그런 기분이잖아.
그렇죠.
어, 그러면은 그 차트 보고 그걸 뭐 그거를 볼 필요가 있나?
그렇죠.
그 좋은 기업이면은 그냥 어, 종가에 그냥 사는 거지.
없겠죠. 그렇죠.
그 쌀 때 사고 비쌀 때 팔고 그런 게 아니잖아. 한번 사면 오래 들고 갈 거니까 매도할 이유가 없는, 매도 타이밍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지.
음, 그렇죠.
어, 매수하는 것만 생각하면 되니까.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장기 투자니까.
어, 주식 투자는 의외로 간단한 거예요. 그 타이밍을 왜 재? 그거는 그 타이밍 재는 사람들은 거의 십중 팔구 단기 투자자야.
네. 아, 단기 투자자들이나 차트 보고 그런 식으로 타이밍을 잡아요?
어, 어, 어. 급등주나 이런 거 따라가지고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이런 종목 주가 출렁임을 이용해서 매수 타이밍 차트 보고서 탁 들어가가지고 고가, 저가에 들어갔다 고가에 팔, 고가놀이 이런 단타놀이 하는 사람한테나 타이밍이 필요하지.
네.
어, 장기 투자하는 사람은 기업을 좋은 기업 발견했으면 그때 그냥 사면 되는 거야.
아, 그렇죠.
어, 열 주씩 종가에 나눠서 두 번, 세 번 나눠 사면 되지.
음,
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 타이밍이란 거는 의미가 없는, 없다고 보는데.
아, 거의 의미가 없어요, 그냥?
그 타이밍을 왜 재?
제 필요도 없겠네요.
어, 좋은, 좋은 나무를 찾았는데 심을 생각만 하면 되지. 그걸, 그걸 타이밍을 재서 사고, 그거는 정석 투자가 아니지.
음, 투기죠, 그냥.
어, 그렇지.
음. 그러면 아빠 지금까지 주식 영상 많이 올려오셨잖아요.
어, 그렇지.
주식 투자 사십 년 정도 하신 그 노하우 다 소개하고 그러셨잖아요.
어, 어, 그렇지. 어, 어, 어.
근데 요즘 새로 그 주식 투자 시작한 개, 개미 투자자들 있잖아요.
아, 시작한 사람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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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개미 투자자들이 생각에 대디가 알려주신 그 노하우 있죠.
어,
그 노하우를 다 똑같이 따라한다 해도 힘센 기관이나 외국인 이런 건 상대로 이기기 힘들잖아요.
어, 어, 어.
근데 이 힘센 기관과 외국인을 상대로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죠?
어이구, 좋은 질문이에요. 질문이 긴데.
<laughs> 어, 네, 길죠.
글쎄, 아빠가 글쎄, 그 개인 투자가 기관이나 외국인을 이기는 길은 그거 있어.
네. 있어요?
어, 그 어려운 것도 아니고, 아, 그- 그런 게 있다고.
방법 있어요? 아, 이길 수 있어요? 네.
이 외국, 기관이나 외국인 사람들 주로 개인들 그 펀드 자금 모은 걸 가지고 기관이나 뭐 몇백억, 몇천억을 굴린다고.
네, 펀드.
외국인도 마찬가지고.
네.
근데 이 펀드가 이게 개인들이 이제 뭐 펀드가 환매라고 있어.
네.
이제 가입을 했는데 아, 나 그거 싫다. 돈 찾겠다.
싫다. 그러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판매가 신청이 들어오면은 기관에서는 무조건 팔아야 돼.
네.
그 자금을 마련해야 그 개인한테 돈 맡긴 사람한테 돌려줘야 되잖아.
아, 그렇죠.
어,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 매도를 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기관이나 외국인은 그 원주인이 있잖아.
네.
돈을 맡긴 사람들의 요청이 있으면은 팔아야 돼.
아, 무조건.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한시적이라는 소리지.
아,
어느 때고 시간을 정할 수 없어. 삼 년이 될지 오 년이 될지 모르지만은 자기네, 어, 조급하지.
그런 사람들 엄청 조급하겠네요.
그거 팔아달라고 하면 팔아야 되니까.
그럼 아주 급해지고, 그럼 실패도 많이 할 테고.
어, 어, 기관이나 외국인은 자기네 돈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 돈이기 때문에 진짜 원주인인 돈이 돌려달라 그러면은 팔아야 돼.
아, 딴 사람 돈 빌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기관의 어떤 속박을 받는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어, 기, 기관이 자기네들이 무한히 끌고 갈 수 없어. 그렇지만은 우리 같은 일반 개인 개미 투자자들은 아, 내 돈이다 그러면 그걸 뭐 구해받을 일이 없지 않아?
네. 아, 그렇죠. 그게 강점이네요.
어, 오 년 들고 갈 수도 있고 십 년 들고 갈 수도 있고 어차피 노후 노후에 대비해서 이 주식 투자하는 거니까 아, 영구히 삼십 년, 오십 년 들고 갈 수도 있어.
그렇죠. 그렇죠. 가능하죠.
그게 그게 기관이나 외국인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무기지, 개인은.
마음만 먹으면. 그러니까 그게 약점이군요.
어, 모든 자금력이나 정보력이나 이런 거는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기관도 외국인도 그런 약점이 있다 이거지.
기관 외국인의. 네.
그 개인은 시간은 무한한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어, 원래 모든 싸움에는 오래 버티고 끈질기게 살아남은 사람이 최고의 성자야. 그러니까 뭐 그쪽이 뭐 또, 어, 그 뭐 힘이 세다 이렇게 전혀 주눅들 이유가 없는 거지.
제일 진짜. 아, 주역들 필요도 없군요.
어, 개인은 개인대로 어떤 장점이 있어. 자기 자기 재산이니까 자기 그 자기 의지에 달려 있는 거지. 오래 가져가려면 오래 가져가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반드시 개인이 이겨.
반드시.
어, 반드시 이기지. 기관이나 개인, 저 외국인은 그 환매 들어오면 무조건 팔아야 돼.
힘을 못 쓰겠죠. 아,
삼 년, 오 년 그 들, 이상 들고 가기 어려워.
아, 삼 년 이상이 하기 힘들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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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게 최대점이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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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아빠는 장기 투자 단기 투자자도 있죠. 우리 가족 중에 고, 큰 거도 그렇고.
어, 그렇지. 많지. 어,
근데 아빠는 그럼 장기 투자 하시니까 물어보시는, 물어보는 건데요.
어, 어, 어,
단기 투자와 장기 투자, 어느 쪽이 주식할 때 이익을 벌어들이 좀 더 유리한가요?
어. 어, 어느 쪽이, 그러니까 수익을 내기가 더 쉽냐?
아, 네.
아, 그거에 당연히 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이 수익을 내기가 쉽지.
아, 그래요?
어, 당연하지. 왜 그냥 고모나 이런 우리 친척들은 거의 뭐 단타 위주잖아. 그리고 주식 투자 인구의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단기 투자자들이야.
네. 아, 전부 다?
어, 좀 길면은 뭐 한 보름? 오래 못 들고 와. 조급함 때문에.
보름만 있다 그냥 팔아버려요?
어, 우리나라 부동산 같은 걸 예를 들면 한번 사면은 아, 내일 모레 파는 사람 없잖아.
어, 엄청 오래 가죠. 파는 사람이 있으면 거의 이상한 사람이 <laughs>
부동산은 오래 들고 가면서 주식은 그 가격이 얼마 이렇게 오르내림 변동이 있으니까 그 스트레스를 못 이겨. 혹시 요새 남았다 그러면은 내려갈까 싶어서 냅다 팔아버려.
냅다.
아, 그게 잘못된 거야.
아, 그러면 안 돼요?
주식은 아, 주식은 원래 기업의 그 일부를 사는 거야.
아, 그렇죠.
투자자들이.
저번에 말씀하셨죠.
어, 어. 기업과 같이 이렇게 동업하는 그런 그런 기분으로 주식 투자를 해야지. 단기로 샀다 또 내일이면 팔고 이거는 그건 투자라고 할 수 투기야.
투기 운요.
어, 단기로 이렇게 매매하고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그 수익을 내기가 어려워.
아,
왜 그러냐? 단기로 어떻게 수익을 내겠어? 그냥 백 미터 뛴다고 보면은 열심히 뛰어봤자 뭐 소득이 있어?
수익이 힘들죠. 네. 그렇죠.
사람만 힘만 들었지.
아, 그렇죠.
그러니까 주식 이런 거는 마라톤처럼 긴 호흡으로 오래 가져가야, 오래 가져가면 반드시 그 기업이 좋은 기업이면은 그 자본주의의 속성이 있다 그랬지.
아, 네. 네.
항상 우상향한다.
자본주의. 그렇죠.
주가는 올라가게 돼 있어.
우상향하는 무조건.
그 기업을 알아주는 사람이 시장에서 나온다고.
그렇죠.
그러면은 주가가 우상향을 하면은 투자한 거 대비해서 수익이 나게 돼 있어. 그럼 당연히 장기로 투자하는 사람이 유리하지 않겠어?
좀 더 저 유리하네요.
단기는 그러니까 벌 수가 없어. 수수료 내야지, 거래세 내야지. 그러고 또 리딩방 이런 데 그 회비 내는 사람들은 더군다나 이게 수익을 못 내. 버는 건 하늘의 별 따기야.
아, 회비 나가고 또 단기 투자 이제 수수료도 나가고 세금 나가니까
어, 어, 어. 그렇지. 어, 그래서 장기 투자가 정답이야.
어, 나라 입장에서는 나라 입장에서는 단기 투자가 정석이네.
그게 정석이고. 그렇지. 그래, 증권사 이런 데서는 단기 매매하는 걸 원래 전하고, 그래서 그 투자 수익률 대회 이런 것도 막 유치하고 열고 그런다고.
어, 그렇군요.
근데 어쩌면 증권사에서 단기, 단타 매매를 유도하는지도 모르는데, 일반 개미, 일반 개인 투자자는 거기에 그 휘둘리지 말고 오래 들고 가야 수익이 난다.
아, 우선 들고 가라.
어, 어, 그렇게 보면 돼.
이다 방해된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아빠는 주식 투 시장에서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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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돈을 혹시 잃지 않고 무조건 벌어들이는 뭐 이런 방법 알고 계신가요?
그거 아빠가 오래 했잖아, 주식 투자는. 거의 아빠의 그 반, 뭐야, 뭐야?
그렇죠.
반세기라 그러나? 거의 뭐 오십 년 가까이 해왔잖아.
그럼 아세요?
아, 그거야 아빠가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지. 그거는 물때만 맞춰서 사면은, 사고 팔면은 벌어.
아, 민물과 썬물?
어, 아, 왜 서해안 바닷가 가면은 뭐 제부도다 대부도 이러면 물, 물이 들어올 때는 밀물이고 나갈 때는 썰물이잖아.
그렇죠.
하루에 들어오고 나가고 하잖아.
그렇죠.
그게 주식의 이런 시장에도 투자자들이 그거를 어, 생각을 해서 투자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벌 수 있지. 그 예를 들어서 일 년에 자주 사고 팔고 하지 말라고.
아,
단 전제 조건이 자주 사고 팔고 단타로 하면 안 돼.
네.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에만 이제 잠깐 단타를 좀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주력으로 이제 장타를 애용하라.
어, 어, 어. 그렇지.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고.
아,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벌지. 어떤 경우냐? 예를 들어서 주가가 대폭락이 일어났어.
대폭락.
어, 작년에 그 코로나 사태 때 삼월 십구일 날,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날 주가가 한 삼 일 폭락해 가지고 거의 이백오십 포인트가 빠졌나, 그래가지고 천, 한 삼백 포인트 빠졌나, 천사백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어.
막 떨어져요. 네. 와,
그때 아무라고 뭐 모든 사람들은 주식은 틀렸다 해줘. 모두 집어던지고 시장가 던져버리고 다 떠나버렸잖아.
지금은 어떻게 됐죠?
아, 그때가 역으로 아빠 채널명이 우물안 청개구리 아니야.
삼천. 그렇죠.
청개구리가 반대로 해야 돼.
아,
남들이 다 집어들 때 그때가 희망이 싹 트는 시기야.
저, 그렇죠.
어, 그때가 새 바람이 불고 새로운 밀물이 들어올 때야.
옛날에도 그렇잖아요.
어, 그때 딱 사란 말이야.
대멸종이 일어났을 때 이제 대멸종이 끝나면 새로운 시작이 이제 시작되는 거죠.
어, 그럼, 어, 새로운 시작이 그냥, 어, 동틀녘이 가장 어두운 때가 새벽녘이잖아.
그렇죠.
어, 그때 아무라고 도저히 앞이 캄캄하고 안 보일 때 그때 사놓고 잊어버려.
그렇죠. 잊어버려요?
어, 직장 생활 열심히 하고 자기 생활을 하라고.
아, 그러니까 취미 삼아 그냥 사놓기만 하고.
어, 어, 여행을 가도 되고, 내가 뭐 내 자기 개발을 위해서 의학 공부를 해도 되고, 내가 생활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라고. 응?
그렇군요.
그러고서 한 일 년 있다가 주가 시세표를 한번 보라고.
네.
신문에 나온 시세표를.
아, 그럼 이제 어떻게 돼?
기절초풍할 일이 벌어진다니까.
아,
기절초풍, 천만 원이 돼, 내가 그때 샀으면 아마 이천만 원 돼 있을걸.
어, 두 배.
어, 그래서 아빠가 하고 싶은 말은 맨날 시세표 보고 아침 새벽에 나와가지고 까먹지 말고, 작전 세력한테 돈 다 틀리고 뺏기지 말고.
음, 아하.
그걸 왜 그렇게 해? 맨날 샀다 봐 시세표 보고 사람이 피곤하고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아.
그렇죠.
벌어봤자 찔끔 벌어봤자 그거 버는 게 아니야.
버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늙어서 병원비가 더 나가.
병원비.
어, 정신도 힘들어지고 몸도 힘들어지고 그러면 롱런을 못해. 주식은 마라톤 경기야. 아, 백 미터 잠깐 뛰는 걸 누가 못 뛰어.
음,
오래 멀리 길게 가져가고 그래야 수익이 나는 거지.
나도 뛸 수 있죠. 그렇죠.
어, 주가 폭락하는 날 그때 다 남들이 다 집어서 줄 때 한 열 종목 골고루 이렇게 사놓고 잊어버리고 있으면은 그래서 한 일 년 있다 시세표 열어보라니까 누구든지 벌어. 이거는 어, 안 벌 수가 없어.
안 벌 수가 없어요. 아,
아빠가 하고 싶은 말은 자주 샀다 팔았다 맨날 시세판 보고 주식 시장에 끌려다니지 말고 돈을 쫓아가지 말란 말이야.
아,
일 년에 딱 한 번, 딱 한 번 물때에 딱 맞춰서 밀물 들어올 때 샀다가 잊어버려.
딱 한 번? 그렇죠.
그 뒤는 꽃놀이패로 즐기면 하면 돼. 내가 내 생활하고 열심히 사, 사회생활도 하고 학생이면 학교 공부를 하고 자기 생활을 하란 말이야.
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돈 벌어. 산 거 가격도 잊어버려.
그냥 잃어버려?
어, 일 년 있다 가서 증권시장 가든지 해가지고 그냥 팔아주세요. 그러면은 그냥 돈 한 다발 받아오는 거야.
음, 아주 간단하네요.
얼마나 간단해. 왜 복잡하게 머리 아프고 머리 싸들고 그 세력들하고 싸우고 작전 세들하고 휘둘리고 돈 다 뺏기고 결국 깡통 차냐 이 소리야.
쌀 필요도 없군요.
어. 오늘의 그 청개구리, 이 우물안 청개구리가 하고 싶은 말은 딱 하나야.
간단하게 되는 게 있군요. 네,
가장 암울하고 낙담하고 희망의 빛이 안 보일 때 일 년에 딱 한 번 사서 묻어놓고 잊어버려라.
네. 그러면 이제 가장 좋은 때가 이제 찾아온다.
팔 때가 온다니까.
그렇죠.
좋은 가격으로 아무 때나 팔아.
그렇죠.
일 년 있다가는 수입을 천 원짜리로 가면 한 보따리 받아올 테니까.
아, 아,
더 이상 뭐 물어볼 만은 없고,
어, 네, 없어요, 오늘.
어, 예.
다음에 또 생각해 보도록 하죠.
이상으로 아들과 주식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